개인적인 원한은 없다.
다들 섬의 주인이 뿌린 독에 중독되었나 봐.
방심 못할 놈이로군. 그나마 네가 독에 강한 것이 다행인가. 최대한 버텨보겠다만 내가 쓰러진다면. 목표 포착. 아디오스. 어설프군. 나약한 놈이군. 죽어라. 강한 놈이군. 자비는 없다. 아직 모자란가? 어설프군. 심판의 시간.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기도는 해뒀나. 탐색은 끝났다.
장미숙.
거점에서 대기하고 있던 게 아니었나.
부산을 악의 무리로부터 지키는데 네 혼자서만 폼 잡게 둘 수 있나?
흠. 든든한 아군이로군.
가자. 리버스 휠의 주포는 내가 맡을게.
드, 들리세요? 긴급 상황이에요. 섬의 주인이 나타났어요. 지금 여러분들을 향해 올라가는 중이고요. 제가 최대한 움직임을 억누르고 있을 테니 아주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세요.
금마가 여기까지 기 올라온다고.
네, 주포를 이용해서 자신을 요격하려는 계획을 알아차린 것 같아요.
그래, 차라리 잘 됐다. 놈이 여 올라왔을 때 근거리 포격을 쳐박아주자.
아디오스. 마무리다. 강정 어설프군. 신중해져라. 약점은 없다. 숨을 곳은 없다. 위험하군. 아직 멀었다. 덤벼봐라. 시시한 놈. 탐색은 끝났다. 레디. 이걸로 마지막이다. 뭔가가 생각날 것 같군. 자비는 없다. 덤벼봐라. 아디오스. 쿰 강한 놈이군. 마무리다. 레디. 이걸로 마지막이다. 덤벼봐라.
Adiós. 퍼부어주마. 아직 모자란가? 방심하지 마라. 덤벼봐라. 흠. 탐색은 끝났다. Hasta la vista, baby. 방심하지 마라. 박살 내주마. 폭발해라. 아직 멀었다. 덤벼봐라. 나약한 눈꽃. 죽어라. 이걸로 마지막이다. 방심하지 마라.
감히 나를 구속하려 들다니. 이놈들은 그저 양분이다. 얌전히 내게 먹힐 순간만 기다리면 된단 말이다.
나는 리버스 휠을 작동시키러 갈게. 놈이랑 좀만 놀아주고 있으라. 진우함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놈을 잡아둬.
자비는 없다. 아, 어서 탐색은 끝났다. 나약한 눈꽃. 마무리다. 레디. 이걸로 마지막이다. 기도는 해놓나. 약점은 없다. 방심하지 마라. 녀석이 큰 빈틈을 보여주는군. 노림수가 있어서 의도적으로 보이는 빈틈이 아니야. 이건 감찰관의 능력인가? 기껏 만들어준 기회를 놓칠 순 없지. 지금이다, 장미숙!
어이, 아바돈이. 아니, 니는 금마의 파편이라 했던가? 그때는 신세가 많았다. 네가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어려서부터 내는 니한테 직접 복수하는 꿈을 꿔왔었거든. 드디어 기회가 생겼네. 그러면 이제 뒤져뿌라!
의뢰, 완수. 현 시간부로 복귀한다.